강남은 초월적, 한강은 이상적, 생활은 계획적, 비전은 혁신적. 모든 프리미엄이 압도적인 성내 오너시티가 더 큰 강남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성내 오너시티는 높은 미래 비전을 품고 있는 천호 성내 재정비 촉진지구에서도 프리미엄 입지로 알려진 강동구 천호 옛길 67-6 일원에 주거와 상가가 복합된 아파트 단지로 건립되는데요. 총 대지 면적 21,025제곱미터의 대지 위에 지하 3층, 지상 32층 총 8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선호도 높은 중소형 타입 위주의 구성으로 49제곱미터 A, B 2개 타입 90세대, 59제곱미터 A, B 2개 타입 340세대, 74제곱미터 A 1개 타입 59세대, 84제곱미터 A 1개 타입 15세대로 총 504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성내 오너시티는 5호선과 8호선 환승역인 천호역과 함께 5호선 강동역, 8호선 강동구청역까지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프리미엄 입지를 갖추고 있는데요. 천호대로와 올림픽로, 올림픽대로와 인접해 있어 강남과 강북 모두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성내 오너시티는 채광률과 일조권, 개방감 높은 단지 설계를 적용했는데요. 특히 단지 남측으로는 저층 건물이 분포되어 있어 탁 트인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법정 주차 대수 504대보다 많은 756대의 차량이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기자동차를 위한 충전 및 주차 공간과 여성 안심 주차 공간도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는 상업시설이 들어서는데요. 근생시설, 메디컬시설, 서비스시설, F&B 시설까지 다양한 업종으로 구성되며 입주민분들의 고품격 원스톱 라이프를 설계해드립니다. 지상 1층은 전면 개방형 스트리트 설계로 개방감을 높였고요. 순환형 동선 설계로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보행자 출입구는 101동과 108동 사이, 104동과 106동 사이에, 차량 출입구는 102동과 103동 사이, 105동 앞에 각각 2개씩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 동 입주민 출입구는 상업시설 출입구와 분리하여 상업시설 이용 고객과는 차별을 두었습니다. 단지 외관은 현대적 시티 라이프를 반영한 세련되고 감각적인 커튼월룩 디자인으로 도시적 수직 라인을 강조해 고층 단지의 품격을 더했습니다. 야간 조명을 활용한 배면부 디자인은 오너시티만의 시그니처 설계로 도시 경관까지 고려해 디자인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풍부하고 편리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요. 광나루 한강공원, 올림픽공원, 일자산 해맞이공원에 둘러싸인 숲세권, 성내초중학교, 성일초등학교 등 도보통학거리의 학세권, 현대백화점과 이마트가 가까운 백세권과 몰세권, 서울 아산병원, 중앙보훈병원 등 종합의료시설은 물론 잠실과 삼성을 가까이서 누리는 더 큰 강남 생활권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도 준비했습니다. 365일 건강한 생활이 함께하는 피트니스 센터와 운동 공간은 물론 부모와 아이가 함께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과 어린이 놀이터가 마련되고요. 107동 1층에는 안심하고 영유아 자녀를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이, 104동 1층에는 실버 세대를 위한 경로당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입주민분들을 위한 소통과 문화의 공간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이 더 기대되는 성내의 미래 비전, 모든 프리미엄이 압도적인 성내 오너시티를 소개해드렸습니다.